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게임 유튜버 희망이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탈출맵 영상을 찍네요. 오늘 로봇 선생님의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재미없어서 장난 좀 쳤습니다. 칠판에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. 칠판 글씨 도배인가? 아, 몰라, 이곳을 탈출하겠어. 이걸 당기면 천장에서 물 나오는데 괜찮겠지? 헉, 선생님. 아맞다, 로봇은 물 맞으면 감전되지. 큰일 났네. 지금부터 탈출 시작됩니다. 선생님, 괜찮으신 거죠? 약, 이게 무슨 일이야? 전등이 왜 꺼져? 아니, 이 벨소리는 또 뭐야? 점점 소리가 가까워지는데? 으, 기분 나빠. 헉, 선생님. 으아하, 아, 깜짝이야. 오른쪽인가? 저기에 벤트가 보인다. 어서 들어가야지. 휴, 살았다. 더는 안 따라오겠지? 여기서부턴 파쿠르네. 망할 파쿠르. 아뭐야, 너무 쉽잖아. 괜히 쫄았네. 아니, 이건 또 무슨 일이야. 왠지 가라앉을 것 같은 기분 뭐지? 역시 내 촉은 못 속여. 진짜 가라앉았네. 아슬아슬하게 통과해버리기. 와, 이건 어디서 내려온 거야. 죽는 장면이 많아서 편집. 휴, 겨우 깼네. 여기서 대체 몇 번 죽은 거야. 어라? 어려워 보이는데 깰 수 있을까? 좀만 스치면 잘리고 말 거야. 조심하자. 휴, 한 방으로 깼네. 여긴 농구장? 왠지 저 문 뒤에 선생님 계실 것 같지?
와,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도망쳐. 젠장, 막다른 길이잖아. 으아, 순간 너무 놀라서 기절할 뻔. 으아아앙, 또 온다. 잡히기 싫으면 재빨리 오른쪽 길로 가야 돼. 화장실로 간다고? 찝찝한데 어쩔 수 없지. 휴, 살았다. 너무 무서웠죠. 여기에 웬 빨간 풍선이? Easter egg 첫 번째, 빨간 풍선 발견. 파이프에서 녹색물이 나오네. 조심하자. 왠지 닿으면 죽을 것 같아. 젠장, 말 끝나고 죽었네. 역시 말이 씨가 됐어. 여기서부터는 줄타기네. 떨어지면 죽을지도 몰라. 괜찮아, 난 어차피 줄타기 잘하니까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. 이거 봐, 난 역시 줄타기 잘한다니까. 오리를 조심하라고? 이젠 하다하다 오리까지 나온다고? 진짜 오리소리잖아. 으아항, 오리가 너무 빠르잖아. 으아하 아. 얼른 다시 가보자. 휴, 아슬아슬했다. 여기에 숨겨진 Easter egg 두 번째가 나옵니다. 이 파이프를 타고 저 끝에 가면 숨겨진 방이 나옵니다. 아무도 이 탈출맵에서 히든 배지를 못 얻길래 제가 알려주도록 하죠.
이렇게 끝에 갈라진 틈이 있어요. 여길 들어갔다 오면 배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스테이지는 12스테이지입니다. 배지도 얻었겠다. 마저 깨도록 하죠. 여기 탈출맵 로봇들이 여기에 나옵니다. 가시에 찔릴 뻔한 기적의 타이밍 통과가 기가 막힌다. 여기 문이 잘 안 열리니 힘껏 밀어서 열어주세요. 바닥에 체크판 레이저 있으니 조심히 가세요. 학교에 곰덫이 왜 있는 거지? 진짜 정체를 알 수 없는 학교구만. 아트 클래스? 으, 설마 미술실? 옛날 학교 미술실에 마네킹이 살아서 움직이던데 사실인가? Oh my 갓김치, 진짜였잖아. 내가 말해놓고 소름돋아. 으아, 놀랬잖아. 안 와. 문 더럽게 안 열리네. 너무 불편해. 여기에 귀신 그림이 있네. 세 번째 Easter egg 발견. 드디어 학교 밖인가? 더 분위기가 싸해졌어. 여기에 레이저 스피너가 왜 있지? 오, 레이저가 너무 길잖아. 길면 뭐해, 어차피 날 잡지 못하는데. 아, 또 건물 들어가야 돼? 망할 문. 더럽게 또 안 열린다. 아, 미치겠다. 문 때문에 미쳐버리겠다. 여긴 카페테리아인가? 급식소인가? 잘됐다. 배고팠는데 여기 안에서 먹고 가야지. 안와, 이렇게 어두운데 밥이 넘어가겠냐. 에라이 젠장 안 먹어. 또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. Oh my 갓김치. 이젠 요리사 로봇이냐? 으악, 결국 죽어버렸네. 참 엔딩 가는 길이 쉽지 않네. 길은 가면 갈수록 험해지고 엔딩은 죽을 때마다 멀어지고 나보고 어쩌란 거지 모르겠다. 으악, 이 로봇 때문에 귀 아파진다. 참 끈질기게 따라오네. 제발 좀 나를 그만 따라와.
휴, 겨우 따돌렸네. 아니 뜬금없이 갑자기 수영하라고? 무슨 철인 3종 경기하는 줄. 육상 파쿠르 수영까지 스케일 미쳤다. 끄액 숨막혀. 휴, 하마터면 익사할 뻔했네. 안 와. 망할 문도 더럽게 안 열리잖아. 망할 문 같으니라고. 여긴 진짜 나가는 길인가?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. 아, 이젠 여길 로봇 모두 나온다고? 날 잡으려고 다가오는 미친 로봇들. 빨리 버스에 타자. 읍, 로봇이 여러 명 되니까 귀는 더 아파진다. 로봇들아 제발 적당히 좀 오라고 망할 로봇. 휴, 간발의 차 버스에 탑승 성공. 로봇들이 문 부수려고 난리 났다. 무슨 순간 영화 부산행인 줄. 잠만 버스기사도 없는데 버스가 출발하고 있어? 혹시 투명인간 버스기사? 아무튼 버스는 출발하고 엔딩 가는 건가? 잘 있거라 악덕 로봇들아, 나는 이만 떠난다. Adiós. 엔딩 가는 장면 길어서 스킵. 와, 드디어 엔딩이다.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희망이의 로블록스 탈출맵이었고요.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에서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